죠.
열렸어요. 슈팅! 앞서갑니다.
이야!
선제골입니다. 이탈리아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자, 멋진 스루패스에서 골까지 정말 굉장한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타이밍이 정확했습니다. 이렇게 호흡을 맞춘다는 것이 보기보다 쉽지가 않거든요. 흠잡을 데 없는 대단히 멋진 콤비네이션이었어요.
이탈리아 귀중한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원정 경기에서 선제골을 넣었지만 홈팀도 당하고만 있지는 않을 겁니다. 앞서 나간다고 방심하면 안 돼요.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스루패스 위치 좋습니다. 앞쪽으로 긴 패스. 네, 공 다시 가져왔습니다. 피를로 공간을 노립니다. 제쳤습니다. 자, 슈팅까지 가나요?
아!
슛! 골키퍼 선방! 잘 막아냅니다.
멋진 선방 보여주네요.
브라질 결과적으로는 잘 막았습니다.
역습에 뛰어난 팀을 상대할 적에는 항상 역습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래야 역습이 들어오더라도 당황하지 않으니까요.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마누엘 로카텔리, 로렌조 펠레그리니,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마르키니오스, 피를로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자, 수비가 붙은 상황에서 드리블, 뒷공간으로 알레산드로 바스토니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프란체스코 토티 스루 패스합니다. 자, 갑니다.
아,
브라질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페데리코 디마르코.
아, 타이밍이 안 맞았어요. 빠르게 올라가야죠.
자, 왼쪽 봤어요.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히바우두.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자, 몸싸움 이겨내면서 빼앗습니다. 반칙을 당했습니다. 가브리엘, 이번엔 주의만 받고 넘어갑니다.
자, 아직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플레이할 필요가 있죠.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더글라스 루이스 강하게 압박했습니다. 전진합니다. 이어받습니다. 하피냐, 어떻게 할까요? 뒷공간으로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펠레그리니
공수전환 좋아요.
뒷공간을 노립니다. 펠레그리니 패스 좋은데요?
Teremos um minuto de
슛!
슛!
acréscimo.
아, 골키퍼 막았어요! 브라질 볼을 되찾습니다. 비니시우스 찔러주는 패스. 전반전 종료를 알리는 휘슬이 울렸습니다. 자, 전반전은 한 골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전반전 경기 내용 좋았습니다. 미드필드에서 볼 점유율을 높이면서 기회까지 잘 만들어냈어요.
전반전 일 대 영으로 끝났습니다. 후반전 역시 끝까지 저희와 함께 하시죠. 이탈리아 현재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더글라스 루이즈. 아, 실수인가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이탈리아 수비가 뭔지 보여줍니다. 자, 역습인데요. 직접 치고 나갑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슛! 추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이적 이후에 첫 번째 득점입니다. 아, 새로운 역사의 첫 번째 페이지가 넘어가는 순간인데요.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이탈리아 한 골 더 추가하면서 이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
이탈리아로서는 이제 자신들의 축구를 하면 되거든요. 두 골 리드는 정신적으로 큽니다. 경기 주도권을 잡는다는 게 이래서 중요한 겁니다.
받을 수 있을지 뒷공간을 노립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아, 기가 막힌 패스! 직접 몰고 나갑니다.
중원에서 흐름을 잘 끊고 있어요. 오!
슈팅! 키커는 역시 피를로.
코너킥 실력이 뛰어난 선수에게 아주 좋은 기회가 찾아왔어요. 여기 중요한데요.
Público presente na partida de hoje, setenta e um mil oitocentos e noventa e oito espectadores. Substituição no time do Brasil.
양팀 모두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Camisa dez, camisa nove, camisa seis, camisa vinte e nove, camisa cinco.
아, 이거 굉장히 위험한데요. 자, 수비 없습니다. 슈팅! 추가골을 넣는데 성공합니다.
이제 두 팀 세 골차까지 벌어집니다. 아, 방금은 위험한 위치에서 공을 뺏긴 것이 결국 화근이 됐습니다.
저 위치에서 볼을 뺏었다는 것은 집중력이 굉장히 높다는 얘기입니다. 아, 게다가 훌륭한 골 결정력까지 보여줬거든요. 멋진 플레이였어요.
투입되자마자 감독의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감독의 용병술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교체 직후에 골을 넣었으니까 남은 시간 동안은 더 기대해봐도 되겠죠. 대단합니다.
이탈리아 현재 삼 대 영으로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아, 역시 쉽게 속지 않는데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키퍼가 처리합니다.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피를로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아, 공수 전환이 빨라요.
피를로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페인트 동작 통하지 않았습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페데리코 키에사 제쳐냈고
들어갔어요.
왼쪽 잘 봤습니다. 받았어요. 자, 여기서 때립니다. 골포스트에 걸립니다. 자, 기회가 왔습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전방으로 길게 패스. 공간으로 패스. 받았는데요. 제쳤습니다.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슛! 추가골! 한 골 더 멀어집니다. 계속 몰아붙입니다. 키퍼가 대처하기 힘든 코스를 노렸습니다.
과감하게 날린 슛이었는데요. 키퍼가 막기 힘든 각도로 시원하게 들어갔습니다.
이탈리아 경기를 완전히 주도하고 있습니다. 키퍼가 직접 처리합니다. 역습입니다. 하피냐, 네이마르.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Teremos três minutos de acréscimo.
수비가 공을 빼앗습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뒷공간으로 알레산드로 바스토니 좋은 시야로 끊어냈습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카세미로. 주심이 시계를 보면서 경기 종료 휘슬을 봅니다. 이탈리아 완벽한 승리입니다.
Senhoras e senhores, só é permitido
자, 한준희 해설위원.